네, 아가서 8장 말씀입니다. 이제 아가서의 마지막 장 말씀입니다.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노래한 그러한 거죠. 그래서 참 아름다운 노래, Song of Songs, 노래들 중에 노래, 아름다운 노래, 그런 뜻인데 두 사람의 그 사랑의 노래이죠. 서로 마치 오페라처럼 그렇게 서로 서로 사랑한다는 고백의 노래인데, 물론 등장 중간에 같이 이제 예루살렘 여인들도 등장하고, 또 오늘 8장에서 보니까 그 술람미 여인의 오빠들도 등장하고, 이렇게 마치 우리가 오페라를 보면 여러 사람들이 등장해서 노래 부르는 이제 그런 한편의 오페라 같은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아가서인데요. 이제 8장은 전체 마지막에 결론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의 그 사랑의 고백으로 끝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고백도 하다가 중간에 술람미 여인이 잠시 또 솔로몬이 애타게 밤이슬 맞으며 찾아왔는데 게으르고 또 귀찮아하고 아니란 이런 태도로 솔로몬이 떠나게 되고, 다시 술람미 여인이 마음이 아파서 솔로몬을 찾아 나서다가 결국 다시 만나서 재회하고 했던 그런 내용들이 쭉 이어졌는데, 지난 7장에서도 이제 서로 만나서 사랑을 서로 나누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지금 8장도 이제 거의 이어지고 있는데요. 4절까지는 이렇게 두 사람의 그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부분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1절부터 4절까지 누가 얘기하냐면 술람미 여인이 지금 하는 이야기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그러니까 네가 만일 1절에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입맞추고 해도 사람들이 뭐라고 하지 않았을 텐데, 이제 이 말은 당시 상황은 이렇게 오라비들끼리는 서로 이렇게 포옹하고 입맞추는 것이 자연스럽고 허용이 되는 거죠. 누가 봐도 그런 걸 뭐라고 한다든지 하지 않고, 그렇게 사랑을 서로 나눌 수 있었을 텐데 라는 것은 더 진하게 사랑을 이렇게 나눴으면 조금 아쉽다. 뭐 어제 만나서 같이 사랑을 나눴지만 그것이 좀 아쉽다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수사학적 표현이죠. 그래서 좀 더 깊은 사랑을 나눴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사랑을 나누지 않았다는 뜻은 아니고 좀 더 깊은 사랑을 나누었으면 하는 이제 그런 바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그렇게 했으면 좀 더 3절에 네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았으리라 하는 것은 약간의 후회하는 듯한 표현이죠. 그래서 조금 미진하다 이런 뜻인데, 그런 이렇게 지금 아쉬움을 좀 토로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제 계속 솔로몬과 사랑을 나누고 있다는 얘기인데, 4절에 그래서 예루살렘 딸들아 우리를 방해하지 말아다오 하는 이제 앞에서는 몇 번 나온 후렴구인데요. 그렇게 여기까지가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과의 그 사랑, 지난 사랑을 아쉬워하고 더 그런 사랑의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그런 말, 노래죠. 이에 대해 주변에 있던 또 사람들이 교창을 하는 것이 이렇게 노래하는 거죠. 5절에서 앞부분은 주변에 있는 이제 뭐 예루살렘 여인들이든지 이런 사람들이죠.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이것은 이제 그 술람미 여인의 이런 사랑, 솔로몬에 대한 갈급함을 이제 노래하는 거예요. 옆에서 아, 그 누구냐 이제 이렇게 할 때 이제 그걸 듣고 있던 솔로몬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로 5절의 그 하반절 너로 말미암아부터 7절까지는 이제 솔로몬의 그 노래인데, 여기에 이제 아가서의 아주 백미라고 할 수 있고 유명한 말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여기에 보면 6절이죠. 6절. 6절과 7절 말씀이 참 유명한 말씀인데 이것은 솔로몬의 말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지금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사랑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먼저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술람미 여인아 너는 나를 좀 사랑해라. 이제 이런 먼저 말부터 운을 뗍니다. 여기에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이렇게 먼저 얘기하지. 이 도장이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요즘도 뭐 도장이 중요한데 그때도 계약서를 서로 이렇게 주고받을 때 도장을 찍는데, 그래서 항상 도장을 이 땅의 소유자를 그런 걸 나타내는 거니까 몸에 도장을 지니고 이렇게 다니죠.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유다도 도장을 뭐 지팡이와 도장을 맡긴다든지 다말에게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가장 소중한 것이죠, 어찌 보면. 그렇게 도장을 마음에 품어라, 팔에 또 이렇게 매달고 다녀라 하는 것은 나를 소중히 여겨라 하는 얘기죠, 솔로몬이. 그리고 이제 자신은 그 술람미 여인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하는지, 그 다음 표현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이 말은 많이 인용하잖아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사랑은 죽음보다도 죽음을 넘어설 정도로 강하다. 죽음 이상이다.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도 사랑한다. 이런 뜻입니다. 내 목숨을 주고라도 너를 사랑한다. 그런 표현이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함. 이것은 앞에 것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말인데 표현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질투가 이게 뭐 나쁜 뜻의 질투가 아니라 뜨거운 열정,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표현하는 것이고, 죽음이나 스올이나 또 같은 얘기입니다. 스올은 음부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 뜨겁게 사랑한다. 그 사랑의 열정이 마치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아. 여호와의 불처럼 뜨겁고 그 불을 아무것도 끌 수 없다. 7절에 많은 물도 홍수라도 그 뜨거운 불을 끌 수가 없고, 온 재산을 다 주고도 그 사랑과 이 사랑과 바꿀 수 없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정말 뜨겁게 사랑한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고백, 이것으로 우리가 아, 그런 두 남녀가 참 뜨겁게 사랑했다라고 그냥 그렇게 이야기할 성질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아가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여기에 솔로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리고 술람미 여인이 곧 우리 자신 교회, 이걸 여기에 <clears throat> 대비해서 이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사랑은 그냥 보통의 이런 에로스적 사랑을 넘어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아가페적 사랑이라 말하는 것이죠. 끝이 없고 무한하고 그러한 한계가 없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8절부터 19절까지는 이제 옆에 있던 이 술람미 여인의 오빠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이게 바로 이제 여동생이죠. 술람미 여인은 아직도 유방이 없다는 것은 아직도 애기다 이거죠. 아직도 어린아이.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의 그 어린 아이 시절에 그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오빠들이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 우리가 그를 위해서 무엇을 할까? 아직 결혼할 나이도 안 된 한참 오래전부터 그 오빠들은 술람미 여인을 이렇게 걱정하고 위해서 무엇을 할까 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9절에 만약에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이 얘기는 오빠들이 술람미 여인의 보호막이 되어주겠다, 이런 뜻이죠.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술람미 여인이 이제 얘기하는 게 나는 이제는 컸다는 것입니다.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니까 나는 이젠 성숙했는데, 그래서 그가 보기에, 여기 그는 솔로몬이죠. 솔로몬이 보기에 이제는 한 여인으로서 성숙했다 하면서 이제 지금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11절, 12절도 계속해서 술람미 여인의 이야기인데, 이 뜻은 솔로몬이 지금 굉장히 부자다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포도원이 있고 그래서 거기서 은천을 받고 뭐 이런 식으로 거기서 이제 세금을 받고 그런다 그런 얘기인데, 그렇게 부자지만 나는 나에게는 그런 걸 받지 않고 나는 내 포도원에 12절에 보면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나를 그렇게 소작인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정식 아내로 그렇게 대하고 있다. 이제 그런 뜻이죠. 이제 그런 얘기가 있고 13절, 14절은 이제 마지막인데 13절은 솔로몬의 이야기죠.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하는 이야기, 14절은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에 하는 이야기인데, 솔로몬은 지금 술람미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13절 읽어볼까요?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다시 한번 노래를 불러다오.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것에 대해서 술람미 여인은 14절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빨리빨리 달려와서 내게로 오라, 내 품으로 오라 하고, 이제 한쪽에서는 나를 위해 사랑의 노래를 불러다오, 한쪽에서는 내 품으로 오세요, 뭐 이런 사랑의 마지막 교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는 뭐 사랑이 확실하고 참 행복하다 하는 것으로 아가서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가 이러한 것이죠. 주님 어서 오세요. 노루같이 빨리 달려서 내게 오세요. 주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에 주님의 재림을 성도들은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듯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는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는 노래를 불러다오 하는 그런 뜻은 무엇입니까? 나를 찬양하고 뭐 이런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신앙이 이처럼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처럼 서로 사랑하는, 주님과 뜨겁게 사랑하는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우리가 감사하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